나 먹으려고 했던 술 있지, 그거. 그거 한 병만 갖고 올라와줘.
형, 원소주 열 병 더 갖고 와.
네, 왔습니다.
뭘 와, 오긴.
<laughs> 안녕하세요.
박재범님이 왔습니다.
그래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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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사장이, 자, 박 사장.
뭐 티비에서나 보던.
이것만 꺼내놔, 일단.
네.
아, 일단 한 잔 먹고. 야, 이거 하기 전에.
아,
일단, 아니, 나 이게 진짜 궁금해서 그래.
보통 어, 어떤 거 즐겨 드세요?
나는 그냥 그 위스키.
위스키? 어, 위스키 어떤 어떤 거 좋아하세요?
그냥 쉐리나 피트나 뭐 꼭 상관없이 그냥. 어.
아, 너무 반갑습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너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 야, 이게 진짜, 이게 쌀이지?
네, 지금 백 퍼센트.
오, 너무 좋아. 너무 맛있는데?
아, 그래요? 아우, 감사합니다.
깔끔해.
아, 맞아요. 전 담백한 거 좋아해가지고. 네.
아, 너무 맛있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안주를 좀 만들어서 먹어봐야지. 자, 재범이 일 시키자.
좋습니다.
꺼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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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 어, 김치부터 고기 다 꺼내고, 저 채소
오늘 어떤 요리?
김치찜?
김치찜?
간단하게 먹을 찹스테이크 같은 거?
오, 대박.
너 이거 양파 할 줄 알아?
할 줄 모르는데 한번 해볼게.
어, 이거.
네, 자르고.
그 다음에 이것만 조금 벗겨내면 돼, 이렇게. 너는 일 안 하냐?
저 뭐 할까요? 저 항상 형님이 시킨 일만 해가지고 제가.
어? 이정재 팬과 박재범 팬한테 그냥 다 갔다. <laughs> 자기가 이제, 이정재 닮았다고 자기 입으로 했어.
어, 근데 어떤 이, 이정재 형님 어떤
아, 진짜? 아, 진짜?
어떤 포인트인지는 알 것 같아요. 이렇게 옆 모습.
너 술 많이 먹고 왔냐?
아닙니다. <laughs>
그 두 분은 얼마 만에 보시는 거예요?
오, 엄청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그때 버저비터 이후로
그 이후에 술 먹으려고 보고 그 다음에는 거의 못 봤지?
네, 맞아요.
혹시 저희 채널 구독하셨나요 혹시?
구독, 전 구독은 안 해요, 채널들. 전 근데 예, 보기, 예, 보긴 봤어요. 많이 보는 채널들도 구독 잘 안 합니다.
아, 제가 첩보를 들었는데 구독한 채널이 매미킴이랑
어, 구독 저 안 했을 거예요. 했다면 실수로 했을 거예요. 아, 근데 보는 채널 보, 보죠.
보는 채널.
예. 격투기 되게 좋아해가지고.
최 피디 싸움 잘하는데.
아, 진짜로요? 진짜 다 가주셨네요.
두 개. 이정재 닮은 거랑 싸움 잘하는 거.
다 가주셨네요.
재범아, 술 좀 알려줘.
네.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랑.
어, 어쨌든 원소주는 락네이션 제이지 회사에 계약하면서 첫 번째 낸 싱글이 소주였어요.
응. 소주. 그치.
네. 외국에는 어쨌든 유명인 분들이 이제 자기 술 많이 하잖아요.
그렇지.
제가 이거 프로모션 돌 때 뭐 디제이들이나 매체들한테 이제 소주 선물을 많이 해드렸어요.
아.
드릴 때마다 물어보는 게 어 이거 네가 하는 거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저한테.
음.
그래서 어 아니다. 그래서 어 너도 네 소주 해. 약간 이렇게 쉽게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네.
아, 그렇게 해서.
네네. 그래서
열 병이면 나 혼자도 먹는 거 알지?
그때 옛날에 그 프로그램 하고 회식 때도 엄청나게 드셨어요.
껌, 껌 소리 먹지.
술을.
술도 그렇고 중국집 음식 음식도 그렇고. 그래서 네, 어, 네.
재범아, 그런 얘기 하지 마. 내 좋은 자리에서. 아.
혹시 오 년 전에 버저비터 촬영하실 때는 약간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 약간 어떤 느낌이셨어요?
어, 아니요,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그지?
어, 네, 뭐 훈련에 이런 거 확실히 제대로 하고요. 뭐 회식 때는 또 완전히 좀 잘 챙겨주시고 그 약, <laughs> 약간 츤데레 같은.
봤지?
아, 맞아 맞아 맞아.
재범이가 농구에 진심이야.
열심히 했습니다 그때.
너 이렇게 뒤로 저 공 돌려갖고 한 골 넣었잖아.
아, 그죠. 네, 그게 예.
어, 내가 그거 아직도 기억나.
원래 재범님은 술을 좀 좋아하신 거예요, 원래?
원래는 그냥 놀 때 먹다가 지금은 말 그대로 뭔가 이렇게 이야기 나누고 조금 이제 나이가 차니까 좀 다르더라고요.
재범이 너 올해 몇 살이지?
저 서른여섯입니다.
아, 많이 먹었구나 이제 벌써.
네.
놀랍게도 저랑 동갑입니다.
아, 진짜로요?
오늘 왜 이렇게 차이가 나?
되게 동안이세요.
아, 그래?
네.
아, 아닙니다.
대학생 같으세요. 네.
아, 진짜요?
너 근데 매기는 거가 많이 늘었다 너?
아, 아, 아닙니다. 진짜로. 진짜, 진짜 대학생 같으세요.
무슨 대학?
네?
잘 못하세요?
저, 네, 잘 못해요.
아, 오.
어?
오늘 지금 요리 완전 완전 마음에 듭니다.
아, 그래?
네.
어, 자, 일단 거의 준비는 끝나. 자, 최 피디, 우스타 하나 넣고 다음, 자, 여기 넣고 굴소스 많이 짜니까 조금만, 조금 넣으면 짜.
네, 네, 되게, 네,
반잔만.
네네. 듬뿍 넣겠습니다. 되게 대충 넣는 것 같은데 다 뭔가 계산하고, 네, 되게 신기합니다.
네. 아, 아, 그죠, 그죠. 이 한두 번 만든 소식 아닌 것 같아요.
케찹.
네네.
어, 근데 너 잘생긴 사람들하고 다닌다. 저분들도 좀 모시지 어떻게?
아, 네.
어.
우리가 최근에 이제 그 어쨌든 댄서분들이 많이 이제 관심을 많이 갖잖아요, 사람들이 이제 스우파 아무래도 그래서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또 엠브이피란 크루를 이제 같이 만들어가지고 예, 예.
어, 그렇지. 어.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일로. 아.
소개 한 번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엠브이피의 왓썹 김명섭이라고 합니다.
아.
Cops pulling up like I'm giving drugs. Bitches calling my phone like I'm locked up now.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엠브이피랑 캡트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태리라고 합니다.
In the city, pop smoke, nigga, you can ask Diddy. Pop smoke, what's up a city on T D. Pop smoke, going fifty for fifty.
아. 아, 그래서 나는 왓썹 테리 해놨길래 뭔가 했어.
<laughs> 우리 멤버 중에 이제 술을 좀 잘 드시는 분들을 모셨어요. 예, 예.
아, 진짜요? 아,
아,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이게 대충 해 보여도 네. 어, 이따가 먹어보면 어, 다 괜찮아.
이거 다, 다 계산하신 거잖아요.
그럼.
그 머릿속으로. 예.
어, 고기가 야 너무 많다 야.
와,
양이 엄청 많아요.
대박이다.
두 분은 뭐 소고기나 고기 좋아하세요?
고기 너무 좋아하죠.
너무 좋아하세요?
네, 너무 좋아해요.
고기는 네.
아, 그러면 네.
소고기 드시는 거 봤대요.
찾아서 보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요리 잘해요?
네, 저 집에서 조금씩 해요.
형은요?
뭐 레시피 보고는 하지.
아, 형?
네.
나이가 아, 팔 호.
팔 오는.
아, 되게 동안이네.
감사합니다.
아, 아, 별말. 아, 그 네가 알아서 거기는 알아서 해. 야, 우리는 그냥 천천히 먹어요.
오.
여기다 놓고 이렇게.
아, 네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보셨습니까?
처음 먹어보는데.
응? 처음 드셔보세요?
제가 한 병 선물해 줬는데 그 어머니한테 드려가지고.
아, 진짜요?
그럼 나 열 병 주면 진짜 많이 준 거구나.
그러니까요.
어, 그죠. 열 병 준 사람은 우리 부모님 말고는 <laughs> 없어요. 없어요.
아, 그래?
술도 원래 좀 자주 드시는 건지.
저요 술도 마시는데 운동도 하고 관리도
네네.
그래도 또 참고로 이 친구는 좀 어려요.
해서. 아, 네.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저 구십오 년생이에요.
구십오
네,
네, 열 살 차이.
년생.
스물여덟입니다.
이렇게.
아, 형님은 어때요? 어떤?
근데 저는 그렇게 따로 관리를 하진 않는데,
네네네.
근데 형, 형도 그렇게 술을 엄청 자주 먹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뭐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네.
두 번?
네, 요즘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아서.
일주일에 두세 번이면
어, 일주일에 두세 번이면 거의 달고 사는 거지.
아, 형님은 뭐 일주일에 몇, 몇 번 드세요?
나는 한 달에 한 두 번? 두 번, 세 번?
아, 그래요? 아, 한 달치를 그냥 한꺼번에 그냥.
그렇지, 그렇지.
어.
그거지. 냄새가 좋지, 일단.
아, 너무 좋습니다.
어. 이거 야채는 잘 피해서 먹어. 이거 모양이니까, 모양이니까 끝날 때까지 저렇게 놔둬야 돼, 저거.
어, 아니, 저 야채, 야채 너무 좋아해요.
어.
이거 약간, 아까 햇반 하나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저는 아까 수, 커다란 숟가락으로 이렇게 버터 자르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이게 어떻게.
에이, 다 계산하고 하는 거야.
네, 형님이 저번에 촬영하실 때 하신 말씀이 다음에 할 때는 이 맛이 안 난다고.
그렇지.
어, 아, 그때 그때.
계량을 안 하니까 어, 그때그때 입맛으로. 자, 어, 먹어도 될 것 같아, 이제.
등갈비는 어떻게 계속 끓여야 되나요?
자,
대박이다. 칼칼한 거 좋아하세요?
네, 저 칼칼한 거 좋아요.
아, 저도요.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어, 진짜.
돼지고기가 익으려면 시간이 한참 걸려서.
아, 네네, 알겠습니다. 요리 박사시네요.
자, 먹어보고.
우와, 미쳤다.
어. 어, 물이 좀 많네. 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아, 아유, 아유, 반갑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우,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어우, 이런 좋은 자리를.
안 먹어봐서 간을 제대로?
잘 먹겠습니다.
음?
어, 잘 먹겠습니다.
저기 왜 장난해?
어?
감사합니다.
먹으면 안 돼?
음.
음, 별로야?
아니요, 너무 좋습니다.
와, 처음 만들어 보는데. 방송하면서 이렇게 드시는 거는 해보셨어요?
처음이에요.
처음이요.
이런 방송을 한 적이 별, 그렇게 많진 않아요.
술은 진짜 처음이죠.
술도 처음이시고.
네, 술은.
아,
아, 술. 야, 너 인기가 너무 많더라.
사실 저보다 소주가 더 인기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박재범 소주 이래길 바랬는데 지금은 그냥 원소주 박재범 이렇게 돼버린 것 같아요.
응. 어.
예.
아니야, 아니야. 아직은 어? 박재범 소주야. 이런 모, 모양을 넣은 걸 보면 해외로도 많이 보내려고 하는 거지?
어, 그죠. 어, 당연하죠. 그러니까 소주의 또 다른 문화를 약간 사람들에게 많이 알리고 싶은 그런 취지가 있어요.
나는 보드카보다는 이게 더 나아.
네, 그죠.
음,
근데
근데,
부드러우니까.
근데 진짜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약간 접근성이 좋아서 이렇게 이렇게 한 거고요.
음,
진짜 형님처럼 진짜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약간 좀 그 원액으로 막 진짜 예.
독해야 돼. 한 요런 거 한 병쯤 마시면 약간 다 기린 될 정도의.
기린 형 술 잘 잘 드세요?
그때 잘 먹, 제 기억은 잘 먹었는데 거의 모든 다, 다 원샷이었어요.
어, 화이팅! 화이팅은 좋아, 화이팅은. 어.
다 모든 잔을 원샷.
그래서 저한테 야, 너 현주 알아?
현주 형 알아?
아, 그래서 그 다음에 형님 목소리 듣고 아, 현주 와.
아, 그랬어?
네.
아니, 아니, 아니. 아, 기분 좋은데?
<laughs>
어, 너무 좋은데?
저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둘이 왜 같이 있지? 약간
궁금한 건데 댄서 하셨을 거 경력이 얼, 얼마 정도 되신?
저는 이제 한 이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원래 원래 제가 연습생 때 선생님이었어요.
아, 선생님.
아!
저는 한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해가지고 십오 년.
십사 년 정도?
네.
아.
아니, 그 춤 잘 추는 그 형들 보면 십 대 때 저기 저 문 가갖고 다 나이가 너무 차이가 좀 지지?
문 <laughs> 문나이 달아?
얘기만 들었어요. 네.
저도 약간 그때는 아니라서.
아, 그 다음이지?
예, 옛날에 좀 다니셨어요?
아니야, 난 그건 아니.
아, 아니요. 아. 혹시 뭐 이렇게 농구하다가 갑자기 이제 퇴근하고 이제 막 이렇게 막
아니, 오해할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근데 이렇게 이 년 돼갖고 계속 가는 게 참 신기하다.
형도 저랑 계속 이제 뭐 십몇 년 동안 계속 같이 했고 이 친구도 한 오, 육 년 계속 같이 했고.
음. 어, 근데 형님이라고 하기에는 좀 외모가.
어, 그 형이 진짜 옛날이랑 지금이랑 똑같아요.
그래, 다 이렇게 다 비슷해 보여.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그죠, 그죠. 저도 솔직히 얘기하면
저도, 저도 포함해서.
넌
아, 저기. 네, 알겠습니다.
정현에서.
응원을 아, 아, 알겠습니다.
아, 나 보지 마. 어, 어, 나 신경 쓰지 말고 얘기 계속해.
아니, 형님이 너무 크셔가지고 조금만 움직여도 그냥 바로 보게 되는.
아니야, 미안해.
<laughs>
오.
이건
네.
어, 근데 위스키는 원래 원샷 하는 거 아닌데.
아, 그냥 잠시만. 제가 네. 억지로 먹는 게 아니야. 아, 즐겨.
오!
아, 좋지?
오, 나쁘지 않은데?
어, 쨍하지 그냥.
나쁘지 않은데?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
오, 나쁘지 않은데? 어, 그래요?
와, 근데 진짜
저만 배고팠나 봐요?
두 분은 긴장해갖고 지금. 일로 와봐.
아유, 감사합니다. 와우.
그래도 약간 색깔은 몇 개 넣어놓자.
아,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그래도 어.
저 색깔 좋아합니다.
어. 어, 나 맛있는데?
이거 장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약간.
아니 아니 아니. 맛을 똑같이 못 내.
아, 아, 하긴 하긴 하긴.
그런 컨셉으로 매일매일 달라지는.
어느 날은 와, 너무 맛있어요. 꼭 다시 가고 싶어. 어느 날은 와, 진짜 구려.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그 정도는 아...
아니, 설마 그 정도까지 저희가 이렇게.
아니, 그 정도 아니야. 너 들어봐.
네?
내가 여기서 음식 한 거 중에 구린 거 있었어?
아,
근데 형님이 그렇게 위협적으로 얘기하면 누가
글자 대답.
누가 누가 지금 이렇게 앞에서
맞습니다. 구린 거가 있었어. 이렇게 백구십사 이분이
이렇게 하면은
저도 그러면 네, 주세요.
빨리 해. 그렇지.
네, 연차 쓰시는
어? 어떻게 알았어요? 저 진짜 보셨구나.
봤어요. 네.
어, 테리 진짜 봤네.
내일 아무튼 연차를 써가지고.
아. <gasps> 대박. 미쳤어. 프로그램을 위해서.
없는 거 아니었어요?
막 다 먹구나.
오, 부드러워요 진짜.
어.
나쁘지 않아요.
아, 그, 나, 그, 나 먹으려고 했던 술 있지, 그거. 어, 그거 한 병만 갖고 올라와줘.
형, 원소주 열 병 더 갖고 와. 없다고? 알았어.
아, 가지고 오셨구나.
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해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하나 더. 맛있어? 진짜?
되게 부드러운데?
어, 부드럽지? 어.
근데 이건 뭐예요?
얘는 오십팔 점 오 도. Cask strength. 그, 취할 것 같으면 미리 얘기해.
어, 전 취할 것 같습니다. 기린 형한테 복수하려고 했죠.
너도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야, 아, 저 알아?
전화 한번 해볼까요?
여보세요?
형,
누구세요?
형 뭐해요?
누구세요?
형, 누군지 알잖아요.
누구세요?
형, 재범, 재범이에요. 제이팍, 재범.
재봉? 재봉?
형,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아, 나 노래 듣고 있었어.
어떤 노래요?
가나다라 가나다라 마마다라 으헤 으헤.
기린이 술 안 먹으니까 괜찮네.
형이 저번에 취해가지고 저한테 전했잖아요. 주엽 형님 그 유튜브 하면서.
내가?
형, 저 복수하려고 했는데.
나는 그 맨날 형 거 영상 보니까 바로 알지.
아, 그래?
음.
너 오늘 옷 뭐 입었어?
옷?
고려 고려대 입었어 안 입었어?
안 입었어, 안 입었어. 한여름에 저 바닷가에서 입는 할랑할랑한 옷 입었어.
또 영상에서.
형, 끊어요. 연락할게요.
알았어.
네.
야, 진이야.
개 실패.
이. 와.
와, 이거.
우와.
크, 이게 김치가 이게 김치가 딱 최 피디 그 어머니 그 전라도 딱 향이 나.
우와. 어머님, 잘 먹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제 요 등갈비들을 꺼내서, 자, 요거 등갈비들 하나씩 먹고.
아, 네.
아, 술 있어 여기. 아, 여기다. 어, thank you, thank you.
네. 어이구.
등갈비. 음, 맛있어. 먹어봐. 저봐, 진짜 먹어봐. 맛있나?
와우.
형님, 형님, 막내가 한번 했잖아.
음. 아우, 어, 형님 같은 분들은 진짜 완전 좋아하죠. 와, 아 진짜 맛있다.
네가 그걸 이거 야, 휴지 좀 줘라.
아, 예, 여기 있습니다. 아우, 어, 형님 같은 분들은 진짜 완전 좋아하죠. 와, 아 진짜 맛있다.
이게 와,
와. 뭐 이걸로 뭐 따로 드릴까요?
죄, 죄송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와, 술 많이 먹구나.
피디님, 머리 부피가 좀 이렇게 올라간 것 같은데요. 괜찮으세요?
한 번, 한 번만 짠 해주세요. 친구, 친구 한 번만.
알겠습니다. 어, 저, 저거봐!
아이, 재범아!
가자! Let's go!
재봉이는 누구야? 재봉이.
재범, 재범.
재범이야?
개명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재범입니다.
그렇지, 박재범.
네, 선생님 가, 갑시다.
재범아, 너가 지금까지 성공했지만 나는 원소주로 너가 성공한 거 이상으로 더 성공할 것 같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가 얘기한 대로 나는 해외 바에 가서 원소주가 한 자리를 잡고 있을 만한 시간이 뭐 그렇게 길지 않을 것 같아.
아우, 열심히 하겠습니다. 역시. 아, 아닙니다.
의리 있어.
에이, 아닙니다. 마, 막자, 막자, 막자. 막자, 막자. Let's go. 말을 그만하는 게.
아, 나 이 멤버 너무 좋다. 인사해야 돼. 아니, 그냥 가면 안 돼.
아, 그래요?
여기서 우리가 요 앉아서 차렷 경례하면 약소하게 먹어봤습니다.
아, 네네.
이렇게 인사하면 돼.
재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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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우 가자!
우리 다 같이 MVP, 모비전 다 같이 차렷 경례.
어? Yes, sir. 경례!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너무 너무 고맙습니다.